자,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는 최혜숙 선생 거 오늘 하기로 했으니까, 자, 최혜숙 선생 계세요?
네.
자, 불러보세요.
아, 저희 아들이 소개팅한 어, 여자하고 잘 사귀게 될까요?
자, 궁합 봅시다. 아드님하고 여자하고의 궁합. 자, 오늘 공부한 거 몇 개 나왔네. 자, 풀어봅시다. 공부감. 자, 오늘 했던 거. 자, 일, 이하고 넘어가자고요. 자, 이거 누구예요? 아드님이에요.
<gasps>
이, 이쪽이, 이쪽이 질문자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음.
그죠? 응?
네.
어, 여기가 누구예요? 여자.
여자.
어, 이렇게 보는 거야. 이해돼요?
네.
음. 그리고 이게 결과야.
네.
자, 결과 좋아, 안 좋아? 응?
안 좋아요.
왜? 왜 안 좋아?
서로 다른 옷을 입었네.
그냥
응? 자, 아드님이 지금 몇 살이에요? 우리 최 선생.
서른넷이요.
이전에 여자친구 있었어요?
아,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어요?
아니, 대학교 때 있었는데, 예, 취직 공부하다가 헤어졌어요.
음. 헤어졌어요?
네.
음. 그럼 여자 쪽에 문제가 있네. 여자 쪽도 남자가 있었다는 얘기네. 맞아요? 여기, 여기, 이, 이 three of 이 소드가 삼각관계야.
그건 모르겠어요.
응?
아,
그 여자, 이 과거의 이 인연이거든. 그러니까 전생이든 과거든 three of sword가 나오면 삼각관계에 빠졌었다는 거야.
아, 네.
즉 아드님하고 이 여자하고 또 다른 남자, 이 셋이서 삼각관계에 빠진 게 있었다는 거야.
아, 아,
아시겠죠? 그죠?
아, 네.
응. 그리고 king, King of Wands가 나왔다는 것은 뭐야? 뭐예요?
커리어 우먼.
아니야.
<laughs> 아, 킹이구나, 킹.
남자가 어, 남자가 킹이 되기를 원하는 거야.
예.
킹이 되기를. 사업가기를 원하는 거지.
네.
사업가.
<gasps> 어,
사업가기를 원하는 거야. 장사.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는 거야. 그죠?
아,
음. 그리고 이 육 컵은, 식스 컵은, 음? 사랑을 원하는데, 자,
네.
이것도 남자가 바람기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드님이 바람기가 있어 없어?
네.
여기서 봤을 때는 컵이 나오는 걸 보면은 여자건 남자건 간에 바람기가 있어 다.
네.
둘 다.
어마. <laughs> 예.
아시겠죠, 그죠? 이 중간 카드는 책임감 있는 남자를 원하, 원하기 때문에 이게 양가적인 마음이 있는 거야.
네. 네.
한편으로는 책임감도 하고 한편으로는 교황적인 마인드가 나한테 있어가지고 나한테 잘해주기를 원하는 거지.
아,
자, 이 월드 카드 역방향은 뭐야? 응? 자기의 이상형이다 아니다? 이상형. 이거 정방향 나오면 이상형이야.
아.
정방향 나면 즉 그림 속, 거울 속의 여인, 자기가 생각했던 마음 속의 여인. 좋아.
예.
정방향이면. 근데 이상형이 아니라는 거야, 이 여자는.
예.
어?
아.
어. 이 여자, 이 여자는 황제를 원해, 교황을 원해? 둘 다 원하지만 그래도 어, 황제를 원해.
황 황제.
이 여자는 공주가인데 공주가 약간 욕심 많은 공주야. 역방향 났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양다리 아니야?
양다리.
양다리지. 어, 저 남자는 양다리야. 이 남자는. 이해되십니까?
예.
그러니까 아드님이 지금 좋아하는 여자가 또 있다는 거야.
예.
마음속에.
<gasps> 아.
응? 뭔 얘기인지 아세요?
<laughs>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사귀는데 교황적인 마인드로 사귀니까 연애, enjoy로 갈 거라고. 응? 이 여자는 여, 여교황이 돼, 안 돼?
어.
이 역방 나온 거 보면. 안 되지.
안 예.
어, 어, 역, 욕심 많은 공주니까 안 돼, 잘. 이렇게 여교황으로 간다.
예.
그래서 사귀어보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결론이 이경희 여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끝카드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거든.
예.
왜냐? 이거는 연애를 위해서 동거하는 거지, 동거하는 거지 결혼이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부모 몰래 사랑을 하는 거고, 뭐 야반도주 하듯이 밖에 나가서 서로 몰래 사랑하는 거니까 결코 좋은 관계는 아니지.
음. 예.
이해되죠? 그죠? 그래서 이 천생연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
사주에서 딱딱 맞아야 돼. 대운도 맞아야 되고 세운도 맞아야 되고 상대편 여자도 맞아야 되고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천생연분 맞, 맞는 게 어려워. 그죠?
예.
그 남자가 이 카드 역방 나왔네.
예.
뭐야? 아드님이 어? 이 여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야. 역방향.
아.
어, 그리고 이렇게 떴어.
아.
뭐야? 응? 여자건 남자건 이게 누구든 어? 눈치 보고 있지, 교황.
예.
그죠?
네.
다섯 개 눈치 보고 있잖아. 다섯 개가 교황이고 이게 황제야.
예.
이 사람은 황제를 못 지켜요. 못 지킨단 말이야. 응? 오 번의 유혹에 넘어가 안 넘어가?
예. 넘어가요.
그래서 enjoy로 가게 됩니다. Enjoy로. 이 다음에 문제체 황제인데 만약 황제를 원하면 여기도 황제를 놔야 돼.
음.
그리고 이거 이, 이, 이 카드를 보면 이 여황제는 안 되고 능력 없고 다 여사제가 이렇게 좋게 나왔기 때문에 여사제를 원하게 되고 여, 여, 교황을 원하게 돼가지고 서로 노는 연애가 되는 거야.
예.
Enjoy. 그죠?
아.
어, 이것도 아니야.
음.
이 Ace of 이거 이것도 이것도 황제 교황이 아니라는 얘기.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
음.
남자가 그 안 돼. 이거. 아시겠지, 그죠? Cups가 이렇게 많이 나온 거는 Cups는 교황이다 보다 여교황, 교황이다.
음.
이런 스타일로 성격을 구, 구, 구분하면은 공부가 되는 거지.
예.
자, 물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사귀되 그 그냥 연애로 사귀어보고 어떤 여자인지 알고 여자에 대한 마음도 알아보고 경험을 쌓아라.
네. 네. 네.
그렇게 얘기하세요.
예.
결혼까지는 못 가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딴 분, 딴 분 궁금하신 거 이제 물어보세요.
자, 선생님들. 다른 분. 누가 물어볼래요? 아무나.
선생님, 서연이.
어, 어, 박서연 선생.
네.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작은 아들 안 봐주세요.
음. 어, 그 너르면 안 되고 한 명만.
한 명만, 우리 작은 아들.
어, 작은 아들.
네.
음, 누구? 작은 아들 뭐?
손,
음,
어, 작은 아들 그냥 사주 봐주세요.
음. 자, 아주 어디가 와. 그러니까 평생운, 응?
<laughs> 네.
평생운. 그래. 십이 별자리를 봅시다. 자, 올해 운세, 평, 올해 운세, 일 년 운세 봅시다.
네. 네.
평생운은 보기 좀 그렇고. 자, 질문. 작은 아들의 올해 갑진년 운세는 어떤가? 선생님이 질문을 던져.
네. 우리 손성우 올해 운이 어떻는지 좀 봐주십시오.
음. 이렇게 봐야 돼. 그래야 실력이 늘어. 계속 모르던 알던 하다 보면 느는 거야. 이거는 주장창 하는 수밖에 없어. 자, 이렇게 나왔죠, 그죠? 상태.
네.
이거 결혼했어요? 안 했죠?
결혼은, 결혼은 아직 안 했는데 십 년 동안 사귀고 있어요.
어.
십 년이 넘는다, 지금.
어, 이거, 이게, 이게 상태야. 지금 그 상태야. 어? 이게 아드님이거든.
네.
아드님의 상태가 지금 현재 상태가 여기 나왔는데, 교황적 마인드가 있으니까 결혼이 안 되는 거야.
네. 네. 네.
아들이 그냥 황제적으로 가야 되는데, 결혼 안 하지, 이렇게 되면.
네.
이게, 이거는 교황, 그러니까 교, 결혼을 안 해. 그걸 찍어서 맞춰야 돼요, 선생님들이. 이, 이 컵이 이렇게 나오고, 컵 나오고, 컵 나오고.
음.
이렇게 돼버리면 이것도 컵이고, 이, 이게 컵이 네 개 나왔잖아. 그리고 이런 카드 나오고. 그리고 이거는 여사제한테 고, 돈을 주는 거잖아.
네.
어?
네.
그러니까 이거 잘 결정해야 돼. 그걸 이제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뽑았네. 자, 남자가 아드님이 너무 교황적 마인드가 많은 거야.
네.
그냥 놀고, 그냥 술 마시고, 데이트하고, 그냥 그래서 끝나는 거야. 그지, 그지?
네.
좋아요, 안 좋아요? 이 연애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나온 거야.
그런데 그런, 예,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얘가.
그건 모르지.
완, 완, 예.
선, 선생님이 아들이 연애하는 걸 봤어요?
안 봤지만 그 여자 십 년 동안 사귀나 이야기를 들어보잖아요.
음, 그래요.
응.
그 교황은 거짓말할까? 진실을 얘기할까?
응.
생각을 해봐. 선생님은 아들을 믿으니까 진실하게 얘기한다고 생각하지만 아드님이 연애할 때 모습은 어떨지는 몰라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많이 하죠. 응, 응,
그잖아?
응.
어? 나도 얘기해줄게.
조금 자유, 자유,
나도 얘기해줄게. 나도 부모한테 있을 때는 잘 얘기하지만 연애할 때는 다르게 행동하지 똑같이 행동 안 하거든. 나 같은 사람도.
응.
그러니까 누가 연애를 어? 저 진실하게 부모한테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어디 있어요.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봐.
응.
응? 아, 없는 거지.
결혼할 생각이 없네, 아예.
이런 게 다 문제점이야, 이런 카드가.
응,
그죠?
응.
찍어줘야 되는 건. 그 여자는 결혼을 원해, 안 원해? 상대방 여자는.
원해요.
어, 원하는 거야, 이거는. 반은 원하는 거야.
음. 음.
이혼하더라도 결혼, 결혼하자는 거야. 정의카드 들고 있으니까.
음.
그지?
음.
어. 근데 남자가 이 여자도 여교황의 마음이 있잖아. 여교황.
네.
그지? 그러니까 이 여자도 남자가 그렇게 질질 끄니까 아들이 그러니까 하니까 이 며느리 될 사람도 그렇게 여교황 노릇을 하고 있으니까 서로 안 되는 거야. 둘 다 여황제나 둘 중에 하나가 여황제나 황제의 마음이 강하면은 결혼까지는 가고 헤어지더라도 그렇게 되겠지.
네. 음.
그죠? 양다리 하고 있네, 양다리 여자가.
양다리는 할 수가 없는데.
여, 양다리 기운이 있잖아.
바로 옆에 사무실 옆 사무실 옆에 있는데.
이거 양다리 기운이 있잖아. 어?
예?
양다리 기운이 있다고.
사무실 어 여자가?
사무실 같이 있다고? 사무실에서 같이, 어, 그러니까, 음,
사무실에 그 가까이 같이 아니, 아니. 사무실에 있지는 않은데 지금은 완전 따로 여자는 교육 쪽에 있고 아들은 토목 쪽에 있고.
음. 그래서 지금 서로가 모르죠. 어떻게 사는지.
음.
분리돼 있잖아.
아니 알아요. 매일 마 매일 같이 있다시피 해. 매일 같이 있다시피.
음. 하여튼 이 카드는 여, 이 여자의 저 마음이에요.
응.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두 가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응.
아시겠죠? 그죠? 두 가지 생각하고 있어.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면 돼. 무슨 이걸 뭐 자리에 배치해가지고 다 그렇게 따져볼 필요 없어. 그렇게 보면은 또 안 맞는 것도 많어. 이게 무슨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야.
음. 음.
아시겠죠? 직관으로 해가지고 통찰로 넣어가지고 하는 거야.
음.
자, 둘 간의 까르마가 정화될 때가 올 거다.
음.
언제야? 이게, 이게 이제 삼월로 보면 언제야? 여기가 구월, 시월, 십일월.
음.
십일월 정도 되면은 둘 간의 관계가 깨끗하게 정리돼.
네.
어떻게? 결혼하자 말자. 이게 확립이 된단 말이야.
네. <laughs> 해마다 뭐 "결혼할 겁니다.
음.
결혼해야지요." 이러는데 둘 다 늘 말이 "결혼할 겁니다.
그래.
해야지요." 그러면서 십 년을 넘게 넘 왔는데 이제 둘이 헤어지지도 못해 내가 봤을 때.
음. 그래. 그렇게 사는 거야.
너무 서로가 잘
어, 그렇게 가는 거야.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런 사례야. 이해되죠?
음.
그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있잖아요. 많이 알기 때문에 헤어 내가 봐서는 헤어지지도 못할 것 같아 저 둘이는.
음. 음. 남자도 양다리 하잖아. 남자도. 아드님도 양다리 하잖아.
우리 아들 양다리 할 스타일은 양다리 할 스타일 못 돼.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선생님의 생각이고 믿음이고.
아니야, 아니야. 낚시 좋아하고 지가 이래서 그렇지 그 양다리 스타일 절대 나는 차라리 양다리 해라 그럽니다 양다리.
<laughs> 자, 내가 물어볼게.
응.
아드님이, 아드님이 이 여자를 좋아한다는 건 말했지만, 어?
응. 예.
아드님의 행동을 선생님이 일거수일투족을 다 모르잖아.
아니 나는 차라리 양다리 했으면 좋겠다니까 쌤.
<laughs> 그래, 양다리야, 이거 양다리. 이것도 양다리.
응.
여자 양다리, 남자 양다리.
근데 그렇게 하지도 못해. 얘는 너무 정직해서.
그건 몰라. 그거는 몰라.
몰라요.
어, 그건 몰라. 다, 그, 다 까보면은 나와.
<laughs>
그죠? 그러니까 여기 성적인 욕망도 있고 돈을 함부로 주는 것도 있고 이렇게, 그지?
예.
응? 그잖아. 여자한테.
돈은 돈은 지가 뭐 능력 있으면 뭐 주는 거야. 그거는 어떨까 봤어.
음. 어, 이, 일은 열심히 하네.
능력 있으면 줘야지.
아들이 무슨 일해요?
네.
어, 무슨 일해?
토목, 토목.
어머, 일은, 일은 열심히 하네.
<clears throat>
그죠?
진짜 열심히 하면 진짜.
어, 일은 열심히 해. 그리고 이게 연애기 때문에, 연애 위치에 이게 나왔기 때문에 아주 남자가 이게 황제 노릇 하려 그러지만 다 바람기 있는 카드야.
예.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어?
아 그래요?
황제 노릇하는 카드들, 요런 카드들이 다 이런 바람기 있는 카드로만 나왔냐? 그죠? 음, 그잖아.
그렇구나.
음, 이것도 그래. 이 완주도 황제 노릇 해야 될 카드인데 이것도 그렇고, 이 카드, 기사 완주 다 바람기 있는 카드로 이렇게 연결돼 있네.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결혼해도 또 문제가 있어.
네. 음.
아드님은. 응? 우리 박서연 선생하고 다르다고. 이해돼요?
네.
<laughs> 어디서 이런 아들을 낳냐?
모르죠. <laughs>
<laughs> 그래.
아니 지는 결혼이 무섭대.
어. 그래, 안 돼. 이런 카드는 안 되는 거예요. 자유로운 연애를 원하지 절대 결혼 안 해요.
어.
이런 건 다 그런 거예요.
무섭대.
이것도 지금 이 여자를, 이 여자를 본처로 본다면 또 다른 여자한테 돈 주고 있다는 거야.
응. 아 응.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저기 어, 술집도 가고 룸살롱 가는 거야.
그러진 않을 거야. 워낙에 야물었어. 응.
다 가는 거야. 선생님은 안 간다 그러는데 이 남자 토목 일하면서 어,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술집 가고 룸살롱 가고 다 가면서 여자 사귈 수도 있는 거야.
응.
그잖아. 그, 응. 그리고 이 여자, 그러니까 내가 못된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건 몰라.
그렇게 그래 하지 못해. 내가 아는데 뭐. 응.
그건 몰라. 응. 모르는 거야.
그런데 우리 그 그 여자애가 가는데 지가 여태까지 십 년을 사귀고 지도 나이가 많잖아.
응. 응.
그러면은 지도 이야기를 해. "어머니 그 진짜로 그 성우 같은 남자 없다고."
응.
음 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자기가 그런 거 아닐까? 여, 자유연애가 아닐까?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성실해 둘 다.
어.
성실한데 하여튼 이거 뭐라 그래야 되노.
예.
우리 아들이 내가 결혼을 그 해야지 가정을 가져야지 너가 연애만 해가 되나 내가 그랬더니
아, 그거 안 됩니다. 힘들어. 근데 올해 시, 이게 몇 월이죠? 십일월 달에 결론이 날 거예요.
응.
아시겠죠? 그죠? 한 번 더 결론이 나.
아 끝이 나든지.
어, 아니, 그렇진 않지. 계속 가는데, 이제 마음을 잡, 잡는 거지, 확실하게.
응. 응.
이제 우린 결혼 안 할 거니까, 어, 그렇게 가자.
확실하게.
그래서 이제 서로 간에.
음.
하여튼, 남자도 룸살롱 갈 수 있고, 여자도 남자친구 또 만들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왜?
음.
교황이 한 남, 한 여자로 만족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
음.
교황이. 상식적으로.
아이고 산짐승이 뭐 뭐 저 뭐 이거 뭐 사귀어 봐야지 뭐. 이 뭐 한 사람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예.
아, 십 년을 사귀면서, 십 년을 사귀면서, 자, 봐봐.
후회 예.
두 여자, 남녀가 십 년을 원활하게 맺었다는 것은 스트레스를 딴 데서 풀었, 풀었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네.
어?
아니 얘가 외국도 나가 있었잖아.
그래. 외국 나갔을 때 이 여자하고 지금 자기, 어,
응, 외국에 직장 생활을 외국 쪽으로 가가 있어 놓으니까 그렇게도 했었고, 어, 그런 부분은.
어. 그러니까 딴 여자 있을 수 있지. 충분히 교황은. 그러니까 아들이 성향을 알았죠? 응? 선생님 알았잖아.
아니 <laughs> 모르 응.
그러니까 이 남자는 그, 저 자유로운 나, 마인드로 여자를 사귀도 그냥 자유롭게 enjoy, 그냥 즐기고 그냥 자유로운 여행이나 하고 그렇게 살려는 아이들이니까 그걸 알고서 결혼에 대해서는 지금은 마음을 비워야 돼.
응.
우리 박선 선생님.
자유로운 거는 맞는 것 같아. 완전히 무슨 역마살이 있는가.
그 사람이 즉 아드님이 와서 들으면은 내 얘기를 하면은 고개를 많이 끄덕일 거야.
예.
선생님이니까.
전국에 있는 친구들이 다 불러내서 그래. 친구들이 다 불러내서 그래.
아, 자기가 일인자 하려고 그래.
결혼한 친구나 안 해낸 친구나 다 불러내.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게 자기가 일인자 하려고 그래. 교주 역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
응, 당연하지. 교주인데. 응? 킹, 이 킹컵이 나왔는데 역방향으로.
<laughs>
자, 여기까지 합시다.
결혼 안 했었지. 예예.
예.
알겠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예, 선생님들 수고들 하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